여기 전지가 있습니다. 저기 보이시듯이 이게 구리하고 아연인데요. 이렇게 서로 꽈서 같이 만든 건데 이렇게 여기 이상한 맛이 나요. 이 아연 쪽에서 특히 요 혀 옆에 쪽에 대시면 이게 산성도 아니고 이상해요. 근데 그럼 이게 금속을 씻지 않아서 그런 건가 하고 한쪽만 대고 아연만 대보면 전혀 맛이 안 나요. 구리만 해도 맛이 안 나고 이거 씻었어요. 근데 두 개를 같이 대면 이상한 맛이 난다. 해보실 수 있습니다. 잘 비누로 씻기만 하면. 뭐냐면 제가 요 두 금속을 혓바닥으로 연결함으로써 전지를 만든 거죠. 아연 구리판을 전해질하고 연결하듯이. 그래서 아주 미량의 전기가 흐르면서 이 혀를 자극해서 감각을 갖다 주는 건데요. 이 정말 재밌습니다. 이렇게 뭐든지 세 가지 다른 물질을 연결시켜 가지고 회로를 만들어 주는 것이 전기화학의 기본이고 아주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.